자, 오늘의 주제. 오늘 하려고 했던 손유희입니다.
손유희.
네. 근데 왜 손을 가지고 인지 능력이 이렇게 좌우되는 거를 이야기를 보통 다 하잖아요. 응. 손하고 무슨 관계일까요? 손하고 무슨 관계일까? 무슨 관계인지 딱 설명할 수 있어요.
네. 뇌와 손은 무슨 관계가 있나?
모든 손에가 신경이 다 있다잖아.
네. 네.
그러지.
그거를 아예 그림으로 만들어내신 분이 있어요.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뇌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그림 보셨나요?
우와, 처음 봐요.
처음 봤어요.
처음 봐요. 이상하게 생겼죠?
재밌게 생겼다.
얘가 정식 명칭이 있습니다. 호문쿨루스라고 합니다.
아.
신체 운동 뇌도라고도 하고 신체 감각 뇌도라고도 합니다. 뇌를 옆에 제가 설명을 알려드릴게요. 캐나다의 신경외과 의사인 와일드 펀필드는 뇌를 자극하여 뇌가 담당하는 몸의 영역을 나타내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손은 신체 단일기관으로 뇌가 담당하는 면적이 가장 큽니다. 몸통보다 훨씬 넓고 그다음에 입술, 혀 등도 상대적으로 면적이 큽니다. 뇌가 담당하는 영역이 크다는 의미는 생존에 중요하다는 뜻이고 영역의 크기대로 그린 그림의 난장이가 바로 펀필드 호문쿨루스예요. 아마 뇌를 검색을 하시면요.
맞아.
요 그림이 많이 나요. 뇌나 손이나 이런 단어들을 검색을 하시면은 이 호문쿨루스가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역사 공부할 때 지능 발달로 진화했느냐?
네.
아니다. 손을 씀으로써 지능이 발달했다. 그래서 그래서 손이 먼저고 그다음 이것 때문에 내가 발달했다 이렇게 하거든요.
손이 중요하네. 일리가 있다.
직립을 하게 되면 손을 쓰니까 쓰면서 내가 커진 거다.
Good.
같은 말이에요.
그 중에서 손유희의 장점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그다음에 특정 장소나 도구가 필요 없어요.
맞아.
산에 가서도 할 수 있고요.
버스 안에서 할 수 있고.
목욕탕에서 깨 활짝 벗고도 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인지 영역을 지남력 훈련까지 같이 접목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관심 집중이 필요한 순간에 활용하기 좋아요. 자, 박수 3번 시작! 이거예요.
그지? 맞아.
집중을 시켜야 돼. 아이들을 집중을 시키는데 이 박수치기 이게 빼기 박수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말하는 숫자에서 1을 빼서 빼기 박수를 합니다. 박수 3번 시작! 그렇죠. 두 번씩 딱 치면 돼요. 이것만 해갖고도 손유희의 손가락. 먼저 기지개 한번 켜볼게요. 근데 그 뜻이 손 끝까지 귀를
기지개.
귀가 열린다. 기지개 손 끝까지 귀가 열린다. 아침에는 오른쪽으로 할 때는 우라차 우라차차차차차 이렇게 하고 왼쪽으로 할 때는 우라차차차차차
뒤로 차차차.
뒤로 차차차차차차.
뒤로 차차차차.
앞으로 차차차차차차.
앞으로 차차차.
여기 오른손으로 여기 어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두드리고 그 다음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다.
아우, 시원해라.
처음에 이번엔 그 다음에 4번, 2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연결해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준비.
10번부터?
8번부터.
8번.
10번 아니고 8번부터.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한 번씩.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하겠잖아, 한 번에.
하나.
왜 네 번 하고 있어?
계속 이제
같은 방법을 하는데 이번에는 겨드랑이. 8번, 4번, 2번, 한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씩. 둘, 하나, 둘. 오케이. 아우, 잘하셨습니다. 이게 준비 운동이었어요.
아유, 시원하네요.
네.
좋다.
자존감 박수, 봄꽃 박수, 엄지 소지 박수. 요거 세 가지를 오늘 해볼 거예요. 자존감 박수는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 말을 하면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 한 글자씩. 나, 는, 내, 가, 정, 말, 조, 아.
가,
이번엔 두 글자씩. 나는
내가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나는 내가 했으면 박수는 네 번 쳐야 되겠죠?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한 번씩부터 해갖고 다시 한번 해보게요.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번에는 봄꽃 박수를 할 거예요. 딱 특정 지어서 봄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본인이 좋아하시는 봄꽃을 이야기하시는데 유채꽃, 그다음
유채꽃. 예.
개나리.
개나리, 수선화,
수선화.
박태나무.
응?
박태나무, 박태기,
하얀 쌀박태기나무.
박태기나무.
박태기, 박태기, 박태기.
박태기나무 어려워.
다 기억하셨어요?
그 유채.
난 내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 유채, 개나리,
개나리.
수선화.
수선화, 박태기.
진달래.
진달래.
유채꽃, 유채꽃,
수선화.
수선화, 아니 개나리, 개나리, 짝짝,
개나리,
수선화.
수선화, 수선화, 짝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좋다.
그 다음에 한 번씩 유채꽃, 짝,
유채꽃,
개나리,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이제 한 번에
하나씩 한 번씩 한 다음에 짝짝짝짝 하는 거예요.
진짜 어렵겠다.
생각하셨죠? 준비 시작.
진짜 좋아.
유채꽃, 유채꽃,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유채꽃, 개나리,
개나리, 진달래.
박수 세 번이에요. 마지막에.
다시 해, 다시.
다시 시작.
유채꽃, 유채꽃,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유채꽃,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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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 손유희가 재밌어요. 박수도 치고 이 뇌 운동이 분명히
아, 뇌 운동 되는데 이거?
엄청 되겠다.
유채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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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유채꽃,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시작. 유채꽃, 유채꽃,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유채꽃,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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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진달래.
아, 많이 웃었네요. 네.
아마 뇌가 활짝 열린 느낌이다.
이걸 색깔로도 할 수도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 보라색, 뭐 노란색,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색 좋아하세요?
다 좋아해. 빨간 쪽 파란 거.
하나만 찍어주세요. 하나만 찍어주세요.
아니, 우리 쌤이 보라색 좋아하니까.
아, 예, 보라색.
아니, 보라색.
파란색.
저희도 보라 할까요?
흰색.
보라, 파란색. 파란색.
보라, 파랑.
보라, 파랑, 저기
빨강 할래.
빨강.
노랑.
노랑. 자, 보라, 파랑, 보라, 빨강,
가만 있어. 그러면은 보라, 파랑, 빨강, 보라, 파랑, 빨강, 노랑.
보라.
우리 이거 순서 바꾸게요.
응.
보라가 마지막 하시고요.
응.
노랑 먼저 하시게요. 노랑, 빨강, 파랑, 보라. 이렇게 가게요.
응.
좋아, 좋아.
그게 조금 더 원활할 것 같아요.
빨강.
역으로 돌아가면서 시작!
그래.
노랑 노랑 짝짝
빨강 빨강 짝짝
파랑 파랑 짝짝
보라 보라 짝짝
노랑 짝 빨강 짝 파랑 짝 보라 짝
노랑 빨강 파랑 보라 짝
마지막에 맞으면 돼.
무슨 말이야?
계속 쳐요. 박수 여기.
네 번.
네 번.
아니, 아니.
봐봐.
아니, 그거 다 노랑 봐봐. 노랑.
그래,
할 때는 박수를 안 치면
안 쳐야 돼.
치면 안 되고.
그래.
말을 하실 때
노랑 노랑 짝짝 이렇게.
노랑이 주가
<laughs> 일부러 쳤대. 응.
그럼 우리도 계속 치게. 안 치면 재밌잖아.
아니야, 틀린 사람이 있어야 재밌어.
어?
틀린 사람이 있어야
그래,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응.
이거는 뭐 박사학위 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웃으려고 하는 거야.
노랑 항상 치고.
예.
박수 치고 재밌어.
거야.
그럼 한 번 더 하자.
네.
시작.
시작.
노랑 노랑 짝짝 빨강 빨강 짝짝 파랑 파랑 짝짝 보라 보라 짝짝 노랑 짝 빨강 짝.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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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노랑 노랑 짝짝 빨강 빨강 짝짝 파랑 파랑 짝짝 보라 보라 짝짝 노랑 짝 빨강 짝 파랑 짝 보라 짝 빨강 빨강 파랑.
노랑 빨강 짝 노랑 빨강 시작.
노랑 노랑 짝짝 빨강 빨강 짝짝 파랑 파랑 짝짝 보라 보라 짝짝 노랑 짝 빨강 짝 파랑 짝 보라 짝 노랑 빨강 파랑 보라.
손가락을 먼저 하고 퐁당, 그다음에 퐁당.
그러니까 퐁당
똑같이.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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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좋다.
요렇게만, 요렇게만. 근데 예.
어렵다.
요거 손가락을 안 움직여 보신 분들한테 처음부터 이걸 가르치잖아요.
맞아.
뭔가 쉽다.
그래, 이게 잘 안 되더라.
그래서 손가락 펴는 것부터 하려고 퐁당 퐁당 박자도 느리게.
좋아.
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그만. 한 손은 여기서 한 손은 가슴을 치는 거예요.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네.
뻗어진다.
주먹이라고 말을
여기서 손이 뻗어진다.
지금 뻗는 거는 손 주먹을 치시고 예,
그래, 주먹을 치는데 이걸 보니까 얘는 그냥 그러니까.
그냥 펴세요. 다시 한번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손 네.
어렵다 이것도. 그러니까 같이 펴지려고 그러잖아.
반대로 해볼게요. 우리 사람이 인체가요 참 신기한 게 남한테
뻗고 싶다 이제.
뻗으려고 그러잖아. 그지?
인성이 좋은 사람들은 공격을 안 한답니다.
이게 왜 잘 안 되냐면 남한테 손을 내밀지 주먹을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안 쓴 거라 너무 어렵다. 이렇게만 해봤지 우리가.
이거는 되게 쉬울 수 있어요.
그렇지.
손을 뻗고 여기서 나를 한탄하는 거야.
이게 쉽구만.
내 탓이다 하고 나 주먹을 쥐고 요거 내미는 손은 뻗고 나를 두드릴 때 이렇게
이게 쉽다. 반대로는.
이건 좀 쉽네.
주먹을 쥐고 주먹을 쥐고
훨씬 쉽다.
조금 낫네.
운동이 본능이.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본능적으로 착한 거예요.
둘. 어, 내가 착했구나.
네. <laughs> 남을 공격하는 사람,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도 어려움이 없대요. 뇌가 그렇대요.
어머, 어머, 어떻게 알았어?
실제로 그런데요.
공격성이 강한 사람은
이거 너무 쉽잖아.
네.
안 된다고?
공격성이 강한 사람은 내 탓을 안
이게 안 된다고?
반대라고.
하고 나만 따둑따둑하고 남한테 손을 이렇게 주먹으로 뻗는데요.
어머머.
근데 공격성이 강하지 않고 내 탓이다 생각을 하고 남한테는 손을 내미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게 쉽대요.
갑자기 감성 충만 수업이 됐네.
뭔 말인지 아실까요?
처음에는 이렇게 하라고.
처음에
아니,
좋아, 거기하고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라까지만 이거 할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하라고.
1절까지만.
예. 건너편 갈 때, 건너편 갈 때는 이제 이걸로 하게요.
건너편 할 때는 이제 건너편 이렇게 주먹으로. 자, 왜 좋아하지?
자, 준비하시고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반대로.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반대로. 그렇지. 이제 건너편 할 때, 건너편 할 때, 건너편 할 때 시작.
어려워. 아, 건너편까지인가? 건너편 할 때는 이건데 이걸로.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건너편에 뭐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손. 펴진다. 그래.
펴진다니까.
간지려 주어라.
주어라. 아, 이것도 펴진다. 와, 이게.
네.
응.
그게 여러 거 있는 게 차라리 낫구만.
아이고.
아이고, 안 되네.
여러 거.
이게 우뇌랑 좌뇌랑 한꺼번에 운동하는 거예요.
뇌훈련. 맞아, 진짜 뇌훈련이다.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응.
우리 그 뭐야 찔레꽃.
응. 그래, 좋아.
양쪽 어깨 메고. 아, 남편은 두 분이 계시니까 좀 부끄럽네요. 자, 머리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찔레꽃 붉게 피는
어깨, 넷,
남쪽 나라 내 고향
다리, 두 번씩,
언덕 위에 초가삼간
어깨, 넷, 다리, 한 번씩.
그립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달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봄
두 번씩.
천리객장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하나,
즐거운 시절.
하나, 둘, 셋, 넷. 두 번씩. 하나, 둘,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
다 잘하시네.
기억이 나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재밌다.
뭐 이렇게도
이거 돌리는 거.
아니요, 순회 공연해도 되겠다.
이게 운동이 진짜